안녕하세요. 3D 운전게임 개발자입니다. 네, 오늘 테스트해볼 것은 이 프리마 덤프트럭의 신기한 기능을 한번 넣어봤습니다. 네, 기존에 어떤 차는 없었던 기능인데요. 네, 바로 이것도 추가될 미션 모드 중에 하나이기 때문입니다. 네, 보시면 이 공사장에 이 hopper를 제가 만들어 봤는데요. 보시면 이 hopper는 뭐에 쓰는 걸까요? 네, 뭐에 쓰긴 당연히 이 트럭에 짐을 싣는 데 쓰겠죠? 네, 근데 이 트럭에 짐이 어떻게 실릴까요? 네, 한번 알아봅시다. 네, 이렇게 후진을 해서 hopper에 갖다 대면 네, 이렇게 돌이 실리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그래픽상으로도 이렇게 보입니다. 돌이 실리는 게. 네, 이렇게 돌이 실리면 이렇게 점점 돌이 차오르고요. 네, 이렇게 돌이 끝까지 다 차면 이렇게 다시 운전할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서 재밌는 게 나타나는데요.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시면 요 tipper 버튼을 누르면 네, 이렇게 열리면서 이렇게 돌이 쏟아져 나옵니다. 보시면 다시 안에 있던 돌들이 다 줄어드는 걸 볼 수 있고 이렇게 다 땅으로 떨어져서 아래가 비워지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네, 한번 다시 가서 돌을 실으러 가보죠. 네, 여기 앞으로 가서 이렇게 다시 돌을 싣고 있습니다. <laughs> 근데 사방을 흩뿌리면서 싣네요. 네, 조금 후진을 해서 네, 이렇게 돌이 다 실어졌으니까 어우, 내 차 앞부분. <laughs> 네, 이렇게 다시 <laughs> 돌이 실어졌으니까 네, 출발하겠습니다. 네, 일단 다시 공사장 밖으로 나가야겠죠, 그럼? 네, 요걸 제가 어떤 식으로 만들 거냐. 여기서 이 돌을 실어가지고 어디 목적지까지 배송하면 돈이 쌓이는 겁니다. 크레딧을 모을 수 있는 겁니다. 하지만 지금 난장판이 됐네요. NPC 좀 고쳐야겠다. 네, 요걸로 상황극도 해도 재밌을 것 같고요. 네, 이렇게 가가지고 어디까지 가면 재밌을까요? 어우, <laughs> 네, 완전 <laughs> 트럭이 묵직한 느낌이네요. 이게 덤프트럭이어가지고. <laughs> 네, 그리고 이 바퀴 옆으로 빠지는 오류가 있는데 네, 요것도 수정해야 합니다. 네, 바퀴가 밑으로 쏙 들어갔습니다. 네, 한번 어디까지 가볼까요? 네, 그냥 근처에 공사장 있는 데까지 가보죠. 아니면 말고요. 이쪽으로 빠져서 막 차 사이를 요리조리 간 다음에 네, 여기 근처가 좋겠네요. 그리고 이 지하 <laughs> 고가차도 아래쪽으로 내려가서 이 고가차도 아래 달리고 있고요. 네, 저기가 좋겠네요. 진짜로. 슉. 여기요. 네, 여기 모르시는 분들도 있는데 네, 여긴 바로 차 상점입니다. 여기도. 네, 한번 여기 쏟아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쏟으면 쏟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내려서 덤프트럭을 볼 수 있습니다. 어떠신가요? 이 기능? 네, 재밌는 기능이고요. 어쨌든 네, 이 기능도 추가해보고 미션 모드로도 만들어보죠. 이 기능을. 네, 그리고 여기 보시면 매장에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네, 조금 고차의 차들이 있는데요. 이 색깔이 옅은 차들이 있습니다. 가끔 가다 보면. 네, 이런 옅은 차들은 네, 다 수정하도록 하고요. 네, 그럼 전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그럼 이만.